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네, 어제 그 탄핵 때문에 완전히 제가 거기에 자극을 받아서 하루 종일 너무나 불안정하다가 지금 현재 평온을 찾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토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오늘 기분이 마음의 평온함을 찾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싶어요. 어제 많이 격정적인 좀 그런 불안한 감정 상태에서 이제 평온을 많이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 운동, 미래 흠모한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일단 운동을 너무 하고 싶어요. 그쵸? 그리고 잘했던 점은 나의 생각의 패턴을 분석해서 알아냄으로써 감정의 안정감을 찾았어요. 너무 잘했고 큰 가르침이었습니다. 아직까지도 그, 어, 생각의 패턴, 네, 그 감정을 어, 내가 어떻게 중독이 되어 찾아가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나빴던 점은 준비되지 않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나도 모르게 격정적인 감정에 유혹에 빠졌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위기가 왔을 때 혹은 불안정할 때 무조건 루틴을 해야 한다는 거, 그 힘을 확실히 배우게 되었어요. 성장하였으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런 게 왔을 때 제가 어떤 위기나 좀 생각해야 될 게 있을 때 무조건 루틴을 해서 내 마음을 평온한 상태, 안정적인 상태로 만들어야지 내가 강인한 모습으로, 강인한 힘으로 그 상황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잘 이겨나갈 수 있다. 음, 해결할 수 있다. 그걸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그쵸? 사실 지금까지도 경험을 했고 어제 그렇게 되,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순간적으로 좀 큰일이기도 했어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완전히 제가 음, 빠졌던 것 같아요. 괜찮아요? 오늘 이렇게 지금 잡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그리고 배운 점은 인격은 환경과 상황을 통해서만 명확히 드러난다. 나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극한의 상황에 갔을 때 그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준다고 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나도 어떤 인격을 가진 사람인지 그 극한으로 갔을 때, 네. 그리고 어제 같은 그 극한의 어, 조금 상황이 왔을 때도 어떻게 그걸 판단해서 결정하는지 그것이 곧 나의 인격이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오직 단 하나만 생각하고 감사하며 끌어당기기. 오늘 끌어당김의 법칙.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도 음, 항상 평온한 상태를 유지해야 하지 절대적으로 집착적인 열망의 마음의 상태를 가지면 안 됩니다. 어제 그걸 깨달은 것 같아요. 그쵸, 아이린님? 제가 어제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제가 항상 잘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그리고 심상하고 끌어당겨야 되는지 생각의 힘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상태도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 어제 확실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식사 후 삼십 분 무조건 휴식하기. 순수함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아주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고요. 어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여덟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빨리 루틴하고 운동 갔다 와서 또 이렇게 마음을 완전히 좀 깨끗하게 정리한다는 마음으로 셀프 관리하고 하루 마무리 잘할 것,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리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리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어제 조금, 음, 실망스럽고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또 그런 경험을 통해서 좀 더 강하게 다음에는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배웠잖아요. 그렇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뭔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어, 효율적인 방법인지 알게 됐으니까 그것으로 괜찮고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은 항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평온함을 찾아주려고 오늘도 너무 노력했고 많이 평온해졌어요. 그쵸? 네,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운동을 좀 갔다 오면은 훨씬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토요일도 잘 보내길 바래요. 그러면 우리는 내일 만나요.